한국인도 잘 모르는 다리를 차는 기술 장대걸이와 엎어차기. 장대걸이와 엎어차기는 형태적으로 보았을 때 거의 같은 모습의 발차기 기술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장대걸이는 발의 모양이 내차기처럼 밖으로 틀어차는 형태의 모습도 보이는데, 여기서 큰 차이는 장대걸이는 다리를 차는 것에만 한정된 것으로 소개되어 있고, 엎어차기는 아주 낮게 찰 수도 있고 높게 찰 수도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현재 다리를 앞돌려차기 형태로 차는 발차기를 엎어차기라고 부르고 있지만 책에서는 장대걸이와 엎어차기는 다른 기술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리 오금을 차서 넘어뜨릴 수도 있다고 되어 있는 장대걸이와 아주 낮게 차기도 하고 점차 높이 찰 수 있다고 하는 엎어차기는 분명 기술의 차이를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것을 정확하게 이름 짓는다면 엎어 장대걸이, 내장대걸이라고 이름 짓는 것이 발의 형태와 공격 부위를 동시에 표현할 수 있는 이름이라 하겠습니다. 태권도의 앞돌려 몸통차기, 앞돌려 얼굴차기와 같이 공격 기술에 대한 정확한 표현이라 생각합니다. 현재 곁차기라고 표현하고 있는 발차기는 뜻과 행위가 맞지 않는 모순적인 이름으로 이것을 얼굴 내차기라 표현한다면 정확한 기술의 이름을 표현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현재 장대걸이라는 이름은 택견 단체에서는 사용되지 않고 있으며 기술 이름에 대한 정확한 연관성이 보이지 않는 기술들이 많은 실정입니다. 엎어차기는 다리를 찰 때는 로우킥과 유사하며 몸통과 얼굴은 태권도의 앞돌려차기와 같은 형태입니다. 정확한 공격 이름으로는 엎어 정강, 엎어 허벅, 엎어곁, 엎어 얼굴차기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